안녕하세요. 김춘옥 TV입니다. 오늘 여행은 친구들과 함께 점심 식사도 할 겸 송추가마골에 다녀왔습니다. 송추가마골 여행은 단순한 외출이 아닌 자연과 맛이 어우러진 특별한 하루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이번 여행은 특히 오랜만에 친구들과 함께 떠나 더욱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겨울의 정취를 만끽하며 우리는 송추가마골과 그 주변 명소를 탐방했고 자연 속에서 휴식을 취하며 맛있는 음식을 즐기는 여정을 보냈습니다. 여행을 시작하며 느꼈던 설렘과 하루를 마무리하며 느꼈던 만족감은 그 어떤 말로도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이제 그 여정을 하나씩 돌아보며 송추가마골의 매력을 소개하겠습니다. 친구들과 함께한 송추가마골 여행의 시작. 지난 주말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과 함께 송추가마골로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겨울의 정취가 가득한 날씨 속에서 하얀 눈이 소복이 쌓인 풍경을 감상하며 우리는 부천을 출발해 경기도 의정부로 향했습니다. 차 안에서는 그동안 못 나눈 이야기와 웃음이 끊이지 않았고 설렘 가득한 마음으로 송추가마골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자연과 맛있는 음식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곳으로 이미 유명했지만 직접 방문하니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송추 계곡에서의 힐링. 송추가마골에 도착한 우리는 가장 먼저 송추 계곡을 둘러보았습니다. 계곡은 겨울임에도 맑은 물이 졸졸 흐르고 있었고 주변에는 하얀 눈이 소복이 쌓여 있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계곡을 따라 천천히 걸으며 자연의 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발길이 닿는 곳마다 멋진 풍경이 펼쳐져 사진 촬영에도 열중했습니다. 계곡 주변에 마련된 나무다리 위에서 단체 사진도 찍고 잠시 쉬며 따뜻한 차를 나눠 마시는 여유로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계절에 따라 다른 매력을 보여주는 송추 계곡은 겨울철에는 특히 설경이 아름다워 방문객들에게 특별한 기억을 선사합니다. 여름에는 물놀이를 즐길 수 있지만 겨울에는 계곡을 따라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힐링이 되었습니다. 계곡 주변에는 나무로 만든 작은 쉼터와 벤치가 마련되어 있어 여유롭게 자연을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흐르는 물소리는 도시의 소음을 잊게 하고 주변의 하얀 설경은 마치 동화 속 장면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송추 계곡에서는 단순히 걷는 것뿐만 아니라 간단한 피크닉도 즐길 수 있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한 친구가 간식을 준비해와서 친구들과 함께 나눠 먹으며 담소를 나누니 더욱 뜻깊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자연과의 조화 속에서 일상에서 벗어난 평온함을 느낄 수 있었던 순간이었습니다. 도봉산에서의 가벼운 등산. 계곡을 둘러본 후 우리는 도봉산으로 이동해 가벼운 등산을 즐겼습니다. 초보자도 쉽게 오를 수 있는 코스를 선택해 천천히 걸었습니다. 도봉산의 겨울은 나무 위에 소복이 쌓인 눈과 맑은 공기로 가득 차 있었고 등산로를 걷는 동안 겨울 특유의 상쾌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도봉산은 다양한 코스와 쉼터가 마련되어 있어 초보자와 숙련자 모두에게 적합한 산입니다. 등산 도중 만나게 되는 작은 폭포와 얼어붙은 계곡은 겨울산만의 매력을 한껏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중간중간 만난 쉼터에서는 따뜻한 음료와 간식을 즐기며 잠시 추위를 잊기도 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걷는 등산길은 대화와 웃음으로 가득했고 겨울 산행의 즐거움을 느끼기에 충분했습니다. 정상에 도착했을 때는 서울과 의정부의 탁 트인 전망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날씨가 맑아 멀리 북한산까지도 볼 수 있었습니다. 하얀 눈으로 뒤덮인 풍경은 마치 자연이 선사한 한 폭의 그림 같았습니다. 내려오는 길에는 눈길을 조심스럽게 걸으며 서로를 도우며 내려왔고 이 과정에서 더욱 단단한 유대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송추가마골에서의 따뜻한 식사. 하산 후 우리는 배를 든든히 채우기 위해 송추가마골로 돌아왔습니다. 이곳에서 제공되는 다양한 고기 요리와 따뜻한 국물 요리는 등산으로 지친 몸을 녹여주기에 충분했습니다. 야외 테라스에서 자연을 감상하며 식사를 즐기는 친구들의 얼굴에는 만족스러운 미소가 떠올랐습니다. 송추가마골의 메뉴는 신선한 재료와 정성이 느껴지는 요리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숯불에 구워낸 고기의 풍미는 입안 가득 행복감을 전해주었고 곁들여 나온 신선한 채소와 장아찌는 맛을 한층 더 살려주었습니다. 고기를 굽는 동안 주변의 풍경을 감상할 수 있어 자연과 함께하는 식사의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었습니다. 식사를 마친 후에는 따뜻한 차와 디저트를 나누며 하루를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추운 겨울날 따뜻한 음식과 차 한 잔은 몸과 마음을 녹여주는 최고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편리한 접근성과 주변 시설. 송추가마골은 서울에서 차량으로 쉽게 도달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도 의정부역에서 택시나 버스를 이용해 금방 도착하실 수 있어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이러한 편리함은 송추가마골과 주변 자연을 하루 일정으로 계획하기에 적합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근처에는 자전거 도로와 야외 테라스 같은 시설도 있어 자연을 즐기며 여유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송추가마골 자체에도 자연을 감상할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되어 있어 맛있는 식사와 함께 풍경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헤이리마을 빵과 커피숍 탐방. 헤이리마을의 매력. 헤이리마을은 경기도 파주에 위치한 문화예술마을로 다양한 갤러리와 공방, 그리고 아기자기한 카페와 빵집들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마을 곳곳에는 예술작품과 자연이 어우러져 있어 산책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많은 이들이 찾는 명소입니다. 특히 이곳의 빵과 커피숍들은 각기 독특한 매력으로 방문객의 발길을 붙잡습니다.
빵과 커피의 조화. 헤이리마을 내의 빵집과 커피숍은 그 자체로 작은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매장에서 갓 구운 빵의 향기는 지나가는 이들을 자연스럽게 유혹합니다. 이곳에서는 다양한 베이커리 메뉴를 맛볼 수 있는데 프랑스 정통 바게트와 크루아상부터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독창적인 빵까지 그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커피숍들은 다양한 원두와 로스팅 방식으로 차별화된 커피를 제공합니다. 에스프레소부터 핸드드립 커피, 그리고 계절마다 선보이는 특별한 메뉴까지 다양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빵과 커피의 조화를 느끼고 한적한 분위기에서 시간을 보내기에 적합합니다. 추천 빵과 커피숍. 올리브 브레드. 올리브 브레드는 수제빵으로 유명하며 건강한 재료와 풍미를 자랑합니다. 대표 메뉴는 올리브가 가득한 치아바타와 고소한 호두 바게트입니다. 고소하면서도 짭조름한 맛이 커피와 환상적인 조화를 이룹니다. 앤티크 카페. 앤티크 카페는 빈티지한 인테리어와 함께 예술 작품처럼 꾸며진 공간입니다. 이곳에서는 헤이리 마을에서 로스팅한 원두를 사용한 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 시즌별로 다른 디저트를 제공하며 이곳의 대표 메뉴는 부드러운 크림이 올라간 카페라떼입니다. 라즈베리 베이커리. 라즈베리 베이커리는 이름 그대로 신선한 베리류를 활용한 베이커리로 유명합니다. 특히 라즈베리 크림치즈 크로와상은 부드러운 식감과 새콤달콤한 맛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라즈베리 에이드와 함께하면 더욱 맛있습니다. 헤이리마을 방문 꿀팁. 평일 방문 추천. 주말에는 방문객이 많아 조용히 즐기기 어려울 수 있으니 여유로운 시간을 원하신다면 평일 방문이 좋습니다. 산책 코스와 병행빵과 커피를 즐기고 난 후 헤이리 마을의 산책 코스를 걸으며 마을의 다양한 예술 작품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포장 서비스 활용. 시간 여유가 없다면 포장 서비스를 이용해 집에서 여유롭게 즐길 수 있습니다. 헤이리 마을의 빵과 커피숍은 단순한 음식점이 아니라 예술과 휴식이 공존하는 공간입니다. 빵과 커피의 향기로 가득한 마을을 방문해 일상의 소소한 즐거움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친구들과 함께 하신다면 더욱 특별한 추억을 만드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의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